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본격적인 가을 시월이 시작됩니다. 계절의 변화도 제대로 만끽하지 못한 채 코로나와의 장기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심각한 기후변화로 인해 우리나라의 사계절이 여름과 겨울로 양극화되는 속도로 빨라지고 있습니다. 전에 없는 폭염과 한파는 공동체의 가장 취약한 고리부터 공격하고 있고 에너지 소외계층은 생존의 위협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가을바람의 낭만을 느끼기보다 매서운 겨울 걱정부터 해야 하는 시민들이 있습니다. 에너지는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공공재입니다. 이 기본을 누리지 못하고 생사의 기로에 처한 구성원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 역시 건강성을 잃게 됩니다. 이에 우리 시는 에너지 소외계층 시민들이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비용 지원뿐 아니라 주거 공간 에너지 효율까지 개선하는 추더위 고통 없는 에너지 복지 도시 울산 종합 대책을 추진코자 합니다. 구군은 물론 관계기관과 적극적으로 힘을 모아 시민의 에너지 기본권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선 세 가지 사업부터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에너지 소외계층 이만 세대의 냉난방 물품을 지원할 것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백이억 원, 이억 오천만 원을 들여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모두 이만 오천 세대의 냉난방기를 설치하겠습니다. 올 하반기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후원금으로 우선 시작 추진하고 내년부터는 시비를 투입하여 본격 지원할 것입니다. 둘째, 에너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시민들에게 전기요금을 지원합니다. 냉난방기가 있어도 전기료 걱정하는 걱정으로 가동하지 않는 서민들이 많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으로부터 지원받지 못하고 있는 이만 육천 세대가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전기요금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물품과 전기료 지원을 넘어 주거환경 개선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겠습니다. 신규 시책으로 내년부터 구 년 동안 저소득 장애인과 고령자 구백 세대를 대상으로 주거 편의 개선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단열과 창호, 화장실 등을 수리할 수 있도록 세대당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해 에너지 효율과 주거 환경 만족도를 높이겠습니다. 에너지 소외계층에게 태양광 발전 시설을 무상으로 지원하는 사랑의 햇빛 에너지 보급 사업도 꾸준히 확대하겠습니다. 이 같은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앞으로 더 많은 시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사업을 지속 확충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구체적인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면, 첫째, 지원 정책의 방향성을 재정립할 것입니다. 그동안, 그동안 에너지 소외계층 지원은 주로 에너지 구입 비용 감면과 지급 위주였습니다. 저소득층의 경우 에너지 효율 자체가 열악한 주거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 대부분이어서 비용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시는 물품과 전기요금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주택 개보수를 통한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까지 병행하여 보다 쾌적하고 실질적인 환경 변화, 변화를 이루어내겠습니다. 둘째, 제도적 지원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에너지 복지 사업은 주민 복지 증진에 관한 자치사무에 해당합니다. 시의회와 적극 소통하고 협, 협의해 조례 개정을 통한 지원 근거를 신속히 마련하고 내년도 당초 예산에 사업비를 충분히 반영해 지자체 역할과 책임을 한층 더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지원 가구 발굴과 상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전담 조직으로 에너지 센터를, 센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이 업무를 올 연말 출범, 출범하는 사회서비스원이 관리하여 전문성과 공공성을 확보하겠습니다. 넷째, 공공기관과 민간조직이 유기적으로 협업해 나가겠습니다. 구군과 유관기관 참여를 희망하는, 희망하는 에너지 기업이 함께하는 지원 협의체를 결성해 상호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재원 조성에서부터 시착, 시책 개발, 사각지대 해소 등 촘촘한 협력 체계를 이루겠습니다.
기부와 나눔 문화, 동참 분위기 조성을 위해 조만간 사랑의 모금 온도탑을 시청 내에 설치하고 모금을 통해 올 하반기 사업을 먼저 추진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적극 참여해 주신다면 어려운 이웃들이 올 겨울 혹한에도 두려움 없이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기후변화는 위기를 넘어 재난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취약계층의 에너지 사용 환경을 개선하는 것은 힘든 이웃에게 내미는 연대의 손길이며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우리의 안전과 다음 세대의 삶까지 지키겠다는 결단입니다. 우리 시는 부이식 해상풍력과 수소경제를 비롯한 새로운 친환경 에너지 생산뿐만 아니라 시민 모두가 추위와 더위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에너지 복지 도시 울산을 만들기 위해 구군과 함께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온전한 일상 회복이 머지 않다는 희망과 함께 우리 이웃들을 한 번 더 따뜻하게 돌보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